아무도 개입하지 못했다.
우리의 도시는 자동으로 움직입니다. 차량은 스스로 달리고 신호는 알아서 바뀌죠. 대부분의 시간 동안 이 방식은 아주 잘 작동합니다. 하지만 전력이 끊기고 통신이 닿지 않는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최근 한 도시에서는 정전이 발생하자 자율주행 차량들이 한꺼번에 멈춰섰습니다. 차량은 고장나거나 폭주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가장 안전한 선택, 정지를 했을 뿐입니다. 문제는 그 안전한 판단이 도시 전체에서 동시에 내려졌다는 점입니다. 그 순간 사람도 에이아이도 즉시 개입할 수 없었습니다. 이것은 기술의 실패가 아니라 통제의 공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에이아이에게 판단을 맡겼지만 모든 예외 상황까지 정리해두지는 않았습니다. 자동화는 계속 발전합니다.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. 예외가 발생했을 때 마지막 판단은 과연 누가 어떻게 할 것인가?